절망의 순간 이름 하나만 불러도 마음이 달라집니다. 그 이름은 바로 관세음보살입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예기치 못한 고통을 안겨줍니다. 가까운 사람을 잃을 때, 감당하기 힘든 아픔을 만날 때, 끝없는 두려움 속에 서 있을 때, 그 순간 우리는 본능적으로 붙잡을 무언가를 찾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자비와 구원의 상징으로 불립니다. 세상의 고통 소리를 들으면 그 즉시 달려와 구해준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힘들 때 본능처럼 그 이름을 부릅니다. 관세음보살. 짧은 호명 하나에도 마음이 달라지고 무너진 가슴에 작은 평안이 스며듭니다. 그 이름을 부른다는 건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내 안의 불안을 내려놓고 간절한 마음을 드러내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마음의 문을 엽니다. 그리고 그 열린 마음 속으로 자비의 위로가 들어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름 하나 부른다고 무엇이 달라지겠는가? 하지만 중요한 건 현실이 당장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름을 부를 때 나의 마음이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절망이 희망으로, 무력감이 용기로, 혼자가 아니라는 믿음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삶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됩니다. 구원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다가와 나를 끌어주는 기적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간절히 불러내는 순간에 이미 시작됩니다. 관세음보살의 이름은 우리 안의 두려움을 녹이고 무너진 마음을 일으켜 세우는 씨앗입니다. 삶의 무게가 감당하기 어렵게 느껴질 때 기억하세요. 혼자가 아니라는 믿음, 자비로운 힘이 함께한다는 확신. 그것이 곧 구원이고 다시 걸어갈 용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해 주세요. 여기는 인생명언 채널이었습니다.